JYP Enter의 최대주주인 박진영 씨의 어, 이제 그 뭐 백 명 정도를 모아서 이제 기도를 하는 모습이 찍히면서 이게 뭐 구원파와 연관돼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좀 악재로 작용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전일 어, 큰 폭의 하락을 했다 이제 밑꼬리를 달고 준, 달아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 JYP Ent 자체가 현재 고점 라인을 형성해주고 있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계속 우상향으로 상승해서 오천 원짜리 주식이었던 주식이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까지 갔기 때문에 거의 다섯 배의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음, 그 주사파, 그 구원파, 구원파에 대한 악재, 박진영 씨의 악재라기보다는 워낙 고점 라인에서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조정을 받을 핑계를 좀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점차적으로 계속 반등과 조정을 계속적으로 갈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점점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낮아지는, 즉 그 계속 계단식 하락을 할 수 있는 구간이 형성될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좀 어느 정도는, 어, 좀 배제를 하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반등 시에는 좀 빠져나와주는 그런 전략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